로마서 14장은 교회에서 다툼을 다루는 말씀입니다. 10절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자신의 기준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거나 지키는 사람을 정죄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저를 보신탕 집에 데리고 간 적이 있습니다. 저는 먹지 않았고 그분은 저를 율법주의자라고 비난했습니다. 저는 사도행전 15장 29절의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그 순간 자리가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단 하나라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선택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말씀에 저는 조건 없이 아멘하며 순종하고 싶습니다. 로마서 14장은 날이나 음식 자체가 본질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입니다. 바울은 17절 18절에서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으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신앙의 중심은 무엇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십자가와 부활의 주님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